자, 어떤 정수에 세 배의 팔을 더한 수는 어떤 정수의 다섯 배보다 작다. 그러면 어떤 정수라는 걸 내가 알아야지 식을 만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떤 정수를 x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x의 세 배면 몇 x?
삼
그치, 거기에 몇을 더했어? 팔. 자, 어떤 정수의 다섯 배면은 오 엑스죠. 자, 그럼 이 수가 이 수보다 작다. 그럼 작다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럼 문자는 좌변, 숫자는 우변. 마이너스 이 엑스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 그럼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가요. 자, 그 다음에 대표 유형 이 번 가볼까요? 자, 한 장에 삼백 원인 스티커, 그리고 한 장에 오백 원인 편지지. 자, 얘를 합해서 열두 장을 사려고 한대요. 그때 전체 금액이 오천 원 이하가 되고 싶다. 그럼 최대 몇 장 편지지 살 수 있냐? 그럼 우리가 편지지를 엑스개라고 잡을 수 있어 없어? 있죠. 전체가 열두 장이니까 스티커는 십이 마이너스 엑스장. 여기까지 가죠. 아까 하던 거니까. 그럼 삼백 원짜리가 십이 마이너스 엑스개만큼 있으니까 내가 사는 금액은 삼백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엑스. 그럼 얘는 오백 곱하기 엑스겠죠. 여기까지 가요? 그럼 얘네를 더한 게 오천 원 이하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그럼 얘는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삼백 엑스지. 그치? 그럼 이렇게 둘이 더하면 이백 엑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삼천육백. 그치? 얘가 오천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삼천육백을 양변에 빼주면 이백 엑스는 천사백보다 작거나 같죠. 양변 그럼 뭐로 나눠?
이백.
이백으로 나누면 칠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몇 장?
일곱.
그치. 자, 그럼 그 다음 대표유형 삼 번 가볼게요. 자, 그럼 현재 형의 저축액은 만 원, 동생의 저축액은 이만 오천 원이래. 그리고 다음 달부터 형은 매달 오천 원씩, 동생은 이천 원씩 저축한다고 할 때 형의 저축액이 동생의 저축액보다 처음으로 많아지는 것은 몇 개월 후니? 그럼 이 오천 원씩 몇 달인지를 알아야지 내가 여기서 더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몇 개월 후 이걸 미지수 x. 여기까지 가요? 그러면 형은 어때? 원래는 처음 만 원이 있었죠? 음. 자, 그리고 x개월 후 오천 원씩 x개월이니까 오천 엑스만큼 늘어났겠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뭐가 돼? 만 플러스 오천 엑스.
여기까지 가요? 그럼 동생은 처음이 얼마야? 이만 오천. 매달 이천 원씩이죠? 그럼 이천 뭐겠어?
X.
그치. 그럼 이걸 더해서 요렇게 만들어 주는 건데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뭐예요? 형의 저축액이 많아질 때. 이게 언제냐? 그러니까 요거 이제 이항해서 정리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오천 엑스 마이너스 이천 엑스 여기 이만 오천 하고서 만 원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만. 여기까지 가요? 그럼 여기가 삼천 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만 오천. 자, 그럼 양변 뭐로 나눠?
삼.
그럼 x는 오보다 크다. 몇 개월 후부터?
육 개월.
그치. 여기까지 가요. 자, 그래서 요런 느낌이고, 자, 그럼 대표유형 사 번도 한번 가볼게요. 자, 어느 도서 대여점에 책 한 권의 기본 대여료는 천 원. 자, 그 다음에 대여 기간은 사 일. 자, 근데 사 일이 지난 후에는 하루에 이백 원씩 요금을 추가로 내야 한다고 할 때 정가가 오천 원인 만화책의 대여료가 책값보다 적으려면 만화책을 최대 며칠 동안 대여할 수 있는가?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기본 대여료 천 원이죠. 그렇지? 그리고 우리는 이제 사 일 있다가 이백 원씩 추가가 되니까 사 일 후 며칠이 지났는지를 한번 엑스 일 이렇게 잡아볼까요? 그러면은 이백 얼마만큼? x만큼. 이렇게 하면 이게 대여료인 거지. 그럼 정가가 오천 원이잖아. 그럼 대여료가 책값보다 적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요? 그러면 이백 엑스가 사천 이항하면 천. 그럼 x가 양변 이백으로 나누면 아이고, 아이고, 사천. 이십이 되는 거죠. 이해가요? 그러면 x는 최대 십구 일까지 가능한 거지. 그럼 처음에 사 일 대여하고 십구 일 지났으니까 더하면 이십삼 일. 자, 그럼 이 사 일 후를 한 번에 나타내고 싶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요 x자리를 이렇게 둬도 돼요. 엑스 마이너스 사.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제 합쳐가지고 사 일이 지난 다음부터 이렇게 들어가니까 오 일째부터 들어가면 x에 오 들어가면은 일이니까 이백 원 추가되죠. 근데 그 말이 맞죠? 그러니까 내가 처음 사 일 했던 만큼 이 엑스 일에서 빼주는 거야. 그럼 이 x는 의미하는 게 이거 후 엑스 일이 아니라 전체 대여일이 되겠죠. 이해가요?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똑같이 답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편한 대로 해보시고 그 다음 쪽으로 가볼게요.
자, 그럼 대표형 육 번 가보겠습니다. 자, 밑변의 길이가 이십사인 삼각형의 넓이래. 그럼 여기를 이십사라고 잡아볼까요? 그 다음 이 넓이가 백사십사 이상이 되고 싶대. 자, 그럼 높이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네. 자, 그럼 우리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치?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돼? 백사십사 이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약분하면 십이죠. 자, 그러면 양변을 십이로 나누면 십이보다 크거나 같네. 그러니까 몇 센치 이상? 십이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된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그 밑에 거, 어? 이게 마지막이었나? 어? 미안, 미안. 오 번을 안 하고 육 번을 가버렸네, 내가? 오 번 가볼게요. 음. 자, 동네 꽃가게에서 한 송이에 칠백 원인 장미가 도매시장에, 아, 뭐야, 도매시장에서는 한 송이에 오백 원이래. 자, 그럼 도매시장에 다녀오는 왕복 교통비가 이천 원일 때 장미를 몇 송이 이상 사는 것이 도매시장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가? 그럼 유리하다라는 건 금액이 저렴하다라는 걸 의미하겠죠? 그러면 도매시장에서는 우리가 칠백 원씩 사는 거지. 그러면 몇 송인지 모르니까 이걸 X송이 이렇게 잡아볼까요? 그러면 칠백 엑스만큼 사는 거겠죠? 이해가요? 아이고, 꽃가게에서는. 그럼 여기가 꽃가게. 자, 그럼 도매시장에서는 우리가 오백 엑스겠지. 하나에 오백 원이니까. 근데 대신 여기는 플러스 얼마만큼 돈이 들어? 이천. 교통비가 더 드는 거지. 근데 우린 도매시장이 유리하고 싶다며. 그치? 도매시장이 유리하고 싶다면 당연히 꽃가게가 금액이 더 비싼 거겠죠. 자, 그러면 오백 엑스가 이항하면 이백 엑스. 그리고 여기는 이천. 양변 이백으로 나누면 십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몇 송이부터? 열한 송이부터. 이렇게 되는 겁니다.